구원받기 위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조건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그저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날이 안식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계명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안식일 준수 계명인 것입니다. 율법주의, 요즘도 교회 안에서 율법주의라는 말을 사용하십니까? 철저한 율법 준수를 통해 얻는 구원을 강조하는 모습이 21세기 한국 기독교의 여전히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 분은 사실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교회의 솔직한 고민은 무엇을 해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은혜만 강조하는 분위기와 그로 인해 신앙인들이 비신앙인들에 비해 도덕적으로 나은 게 하나도 없어 보이는 지금의 현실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율법주의에 반하는 또 다른 극단이죠. 그럼에도 여전히 율법주의에 대해 풀리지 않는 고민이 있으시다면 그에 대해 가장 강력한 예방책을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안식일입니다. 계명을 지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율법주의인데 안식일 계명을 지키는 것이 율법주의를 막는 예방책이라는 주장은 앞뒤가 맞지 않는 모순처럼 보인다고 반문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하지만 그것은 안식일 계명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아니 오히려 이 계명을 거꾸로 해석해서 생긴 오해입니다. 모세 오경에서 안식일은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사건을 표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한 가지는 창조이고 다른 하나는 출애굽의 구원입니다. 그런데 그 두 사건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두 사건을 위해 인간이 한 일은 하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천지 창조에 아담이 기여한 것이 있을까요? 아니요, 없습니다. 아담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에 그저 태어나기만 했을 뿐입니다. 마치 생일상을 받는 것처럼 이미 창조된 세상을 그저 받아들였을 뿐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기 위해 그들은 스스로 독립군을 조직하고 투쟁하지 않았습니다.
열 재앙을 내리고 홍해를 가르신 분은 하나님이셨고 그들은 그분을 그저 따라 나섰을 뿐입니다. 안식일은 바로 그런 날입니다. 인간이 한 일은 하나도 없다는 것을 확인하는 동시에 우리는 그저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창조되었으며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깨닫는 날인 것입니다. 그러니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고 있으면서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지키고 누리는 사람이라면 결코 자기 힘으로 구원에 관하여 무언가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거나 자기 노력으로 무언가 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는 말도 그렇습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자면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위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조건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그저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날이 안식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계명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안식일 준수 계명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의 노력으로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안식일을 계명이라는 테두리 안에 넣어서 율법주의라고 공격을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율법주의에 빠지지 말라며 주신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을 가리켜 율법주의자들이라고 부른다면 이 주장에 모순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안식일 제대로 이해하고 지킨다면 우리는 행위로 구원받는 신앙이 아닌 은혜가 가득한 신앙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